안녕하세요. 예한의원 정호롱 원장입니다. 다이어트를 하면서 몇 가지 실수하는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다이어트 약을 복용하면 배가 상당히 안 고파져요. 하지만 그 상황이 어떠냐? 아주 안 먹을 정도는 아니라는 거예요. 즉 아주 배고프지도 않고 그렇다고 음식을 안 먹을 정도도 배가 부른 것도 아닌 그런 상태가 꾸준히 유지가 됩니다. 이때 우리가 실수하는 게 하나 있는데, 여러 모임에 잘 안 나가다가 특정 모임에 어쩔 수 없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때 뭐 고기를 먹든지 뭐 한식을 먹든지 이러면서 술 한 잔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그동안에 잘 조절됐던 식욕이 팡 터지면서 과음하고 과식하게 돼버립니다. 그럼 두 부류의 분들이 있어요. 아, 역시 나는 안 돼 하면서 그냥 다이어트 자체를 포기해버리는 분이 계시고, 저한테 카톡을 보내서 선생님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? 하고 문의하는 분들이 있어요. 후자의 분들은 성공을 하게 되는데, 이때 저는 다이어트 약을 먹으면서 18시간 이상의 금식을 설명드려요. 보통 간헐적 단식이라 그러죠. 즉 저녁을 최대한 가볍게 먹고 다음날 아침에 다이어트 한약 먹고 12시, 1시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거예요. 물론 물은 먹어도 돼요. 이렇게 해서 한 3일 정도를 간헐적 단식을 하게 되면 한 주말에 먹었던 많은 칼로리들을 거의 다 소모할 수 있게 돼서 다시 성공적인 다이어트로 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한두 번 먹었다 그래서 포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잘 상의해서 한 3, 4일 정도 간헐적 단식 유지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.